안녕하세요, 남선생입니다. 석이버섯이 많잖아, 저쪽으로. 어? 이게 얼마 많냐면, 이쪽으로 저쪽으로 지금 세트 찍는다고 좀 이렇게 한 거야. 이게 얼마나 하냐면, 자, 발로, 그래서 발로 톡톡톡. 이 정도 얕아. 발로 톡. 어? 우리 동네는 이렇게 얕아요. 높은 데 없어. 전수 얕은 데야. 저기 크잖아요. 봐봐, 이거. 먹을만 하잖아. 요 정도는 먹을만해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죽이죠. 손가락. 내 손가락이잖아. 오. 한 5cm 이상 되는 거야, 막. 좋아요. 감사합니다.